원어스! 안녕하세요, 원어스입니다.
사 개월 만에 이제 이 집 앨범 Raise Us로 돌아왔습니다. 저희가 이제 이 집 앨범을 준비하면서 더 멋지고 더 성장한 모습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정말 많이 준비했으니까요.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립니다.
Raise Us는요, 저희 우리를 끌어올리다라는 의미가 담겨있는 앨범인데요. 일 집인 Light Us가 어, 사람들이 비춰주는 빛으로 탄생한 원어스라는 뜻을 갖고 있었다면, 이번 이 집 Raise Us는 여러분들께서 비춰주신 빛으로 더 높은 도약을 해나가서 성장할 원어스라는 뜻을 갖고 있습니다. 네, 이 곡은 이번 앨범의 컨셉인 개와 늑대의 시간 중 석양이 질 무렵을 표현한 곡이고요. 헤어지는 연인을 떨어지는 태양에 비유한 가사가 굉장히 인상적인 곡입니다. 저희 원어스의 목소리와 퍼포먼스를 더해서 더 원어스다운 모습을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이 제목과 같은 태양이 떨어진다라는 가사가 있는 부분인데요.
네. 네.
네, 태양이 떨어진다의 후렴 부분이니까 네, 이 부분이 제일 킬링 파트인 것 같아요.
네. 아.
태양이 떨어진다. Light, twilight,
Twilight 떨어지네.
태양이 떨어진다.
에는 세 가지 포인트 안무가 있는데요.
네.
네, 첫 번째는 태양이 뜨고 또 떨어지는 모습을 형상화한 노을춤, 그리고 또 시간이 흘러가는 모습을 정적으로 표현한 시간춤, 그리고 마지막으로 일 집 발키리의 저희 퍼포먼스, 네, 아, 그 횃불춤이 아닌 뒤로 넘어가는 매트릭스 퍼포먼스가 있었다면은 네, 이번에는 저희가 태양 따기라고 떨어지는 태양을 붙잡으려고 노력하는 모습을 형상화시킨 그런 퍼포먼스가 있는데요.
횃불춤. 아, 아. 그 퍼포, 그 매트릭스 춤. 어, 이거군요. 어, 이거군요. 이거군요. 네.
태양이 떨어진다. 태양이 떨어진다. 태양이 떨어진다. 이 어둠이 가고 또 새벽이 오면 너도 결국 이 자리로 다시 돌아올 거야. 세상의 유일한 빛.
타이틀곡 가이드를 저와 서영이 했었었는데 딱 처음 비트를 듣자마자 이제 귀에 꽂히면서 와, 너무 좋다, 대박이다 라는
네.
아.
생각했었고 아무래도 저희 도훈 대표님께서 곡을 써주셔서 그런 게 아닌가 싶습니다.
오.
오늘 컴백 날짜에 맞춰서 오백이십구만이 되면은 저희 이제 태양이 떨어진다를 또 새롭게 한 스페셜 안무 영상을 공개하고 그 스페셜 영상에 또 개인 직캠까지 공개할 예정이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.
오.
또 그리고 저희의 이번 활동 목표는 일단 저희 제목이 태양이 떨어진다인 만큼 태양을 볼 때마다 원어스의 생각이 가득 났으면 좋겠는 그런 목표가 있고, 또 조금 더 욕심을 내보자면 이번에 음원 차트 한 구십이만
차트인.
백 위권 안에만.
네, 들면은 정말 큰 목표인 것 같습니다.
네.
감사합니다.
어두운 하늘 별은 들고 네가 그리워 그늘이 지는 날 태양이 떨어진다. 태양이 떨어진다. 마지막이라 거짓말 떠나지 마. 태양이 떨어진다.